비상장주식 종목 오아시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오아시스는 이천십일 년 설립된 오프라인 매장 기반 신선식품 새벽배송 전문기업으로 품질 감동, 가격 감동, 서비스 감동이라는 슬로건 아래 품질은 최고, 가격은 삼백육십오 일 최저가를 목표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즉각적으로 가격을 반영하고 고객이 원하는 좋은 상품을 좋은 가격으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없는 가격으로 감동을 드리는 오아시스. 오아시스는 유통비용, 광고비용, 물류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여 상품가를 낮춰 삼백육십오 일 최저가로 고객에게 환원하고 있으며 생산자와 더불어 나누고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감동, 입점특가, 한정특가 등의 코너를 통해 우유, 계란, 두부, 채소 등 필수 장보기 품목은 국내 최저가를 표방합니다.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즉각적으로 가격을 반영하고 고객이 원하는 좋은 상품을 좋은 가격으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좋은 품질로 감동을 드리는 오아시스. 오아시스의 상품들은 맛은 기본이고 원산지부터 첨가물에 이르기까지 꼼꼼하게 체크하고 따져서 까다로운 오아시스의 입점 기준을 준수한 상품들입니다. 특히 자체 개발 상품의 품질은 매우 뛰어나 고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상품들에 대해 수시로 랜덤 모니터링을 하며 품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상품을 늘려 매출을 증대시키기보다는 취급 품목 하나하나의 기준을 더욱 엄격하게 적용하여 오아시스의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포장 하나도 자연에 가까운 오아시스. 오아시스는 친환경 포장을 위해 물류센터 구축 시부터 포장재를 줄일 수 있는 합포장을 염두에 두고 설계하였습니다. 최소의 포장으로 최대의 효율을 올릴 수 있는 오아시스만의 아이디어 포장을 끊임없이 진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올인원 스마트 물류 시스템의 오아시스. 오아시스는 자체 개발 스마트 아이티를 접목, 물류혁신을 이루어 이커머스 시장의 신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물류센터 내에 상온, 냉장, 냉동구역을 함께 배치하여 물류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합포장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포장재를 삼분의 일로 줄여 고객들의 기대 이상의 높은 참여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정과정 콜드체인 설계로 문 앞까지 신선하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오아시스의 발행 주식수는 이천팔백육만 팔천칠백사십육 주이며 일 주당 현재 가격은 일만 오천 원으로 시가총액은 사천이백십억 삼천백십구만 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은 사천이백칠십이 점 오억, 영업이익 사십팔억, 순이익 팔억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사천칠백오십사 점 오억, 영업이익 백이십칠 점 오억, 순이익 백삼십오 점 칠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새벽 배송 시장의 규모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는 온라인 사업 초기부터 물류센터 현장직을 직고용, 오아시스루트 물류 시스템 교육으로 일 인당 지품 포장 소화 건수는 사업 초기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고 이십사 년 유월 말 기준 회원수는 백팔십오만 명으로 월 육 회 이상 이용하는 충성 고객의 매출 비중은 팔십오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무차입 경영기조로 이천십일 년 사업 시작 이래 십이 년 넘게 지속적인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칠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십삼 퍼센트 증가, 상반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백팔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약점으로는 최근 십일 번가 측의 지분 스왑 방식의 엠 앤 에이를 제안했으나 티메프 사태의 영향으로 이를 거절당하여 십일 번가를 인수해 상장으로 향한다는 계획이 무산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충성 고객들을 통한 흑자 유지와 오아시스만의 경쟁력이 약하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에이아이를 통한 무인자동화 시스템을 도입, 장기적인 수익성 강화에 나서겠다고 했지만 여전히 신사업은 가시화되지 않고 있어 오아시스만의 경쟁력을 극대화할 신사업이 마련되어야 할 듯합니다. 기회로는 오아시스는 협력업체 상품 대금 중 전체 육십 퍼센트를 이월 십일 이내에, 누적 팔십오 퍼센트는 이월 십오일 이내에 모두 지급하고 있으며 늦어도 이월 이십일까지 전체 협력업체 구십구 퍼센트에게 상품 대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현금 흐름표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 역시 올해 상반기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성장한 백팔십구억 원을 기록, 유월 말 기준 보유 현금성 자산은 천삼백억 원 이상으로 협력업체에 지급해야 할 상품 대금 지출이 원활합니다. 위협으로는 티메프 사태로 이커머스 시장에 대한 불신도가 높아져 이커머스 업종 자체에 대한 투자자들의 불신이 깊어졌고 기업가치 하락으로 인한 재무적 투자자와의 의견 차이가 갈등으로 확대되고 있어 이커머스 플랫폼은 당분간 상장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커머스의 경우 분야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충성 고객을 확보하기 전까지는 수익이 불투명하고 기존 고객의 유지와 변심으로 인한 잠재적 위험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오아시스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으로 이커머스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오아시스는 유통에 대한 기본을 충실히 하여 기존 고객에게 더욱 큰 혜택 제공과 신규 회원 확대에도 주력할 계획으로 회원 유치 확대에 따른 성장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협력업체의 대금 지급의 원활함이 꾸준히 유지되고 자동화 무인 시스템을 오프라인 매장에 적용해 온라인과 함께 오프라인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이 가시화되어 오아시스만의 경쟁력을 극대화할 신사업이 마련된다면 새벽 배송업체 중 흑자를 유지하는 기업으로 입지와 경쟁력이 강화될 듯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오아시스는 당일 배송 서비스 도입 구 개월 만에 주문은 세 배 상승, 온라인 매출은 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여 향후 주문량 증가 추이에 따라 서비스 지역을 점차 확대할 계획으로 매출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반면 기존 주주들의 투자 단가와 현재 단가의 차이를 비롯하여 최근 티메프 사태로 이커머스 산업에 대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으로 이러한 상황이 악재로 작용, 영업이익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기업 가치를 인정받기 어려운 상황으로 IPO 재도전에 난항을 겪을 듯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